그러니까 창세기를 통해서 가장 밝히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밝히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인간에게 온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서 출발했는지를 밝히고 있는 것이 창세기 삼 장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가 신화면 모든 것이 신화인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혹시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과 창세기 삼 장 이 절과 삼 절의 차이점을 읽으신 분이 계시면 지금 한번 보세요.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하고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이 장 이 절, 창세기 삼 장 이 절 삼 절에 하와의 대답을 한번 보세요. 차이가 약간 있을 겁니다. 똑같은 약속을 줬는데 이 약속이 변질되거나 정확하지 못한 걸 보게 됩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요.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얘기했는데 죽을까 하노라라고 하는 의심의 문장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또 하나 뭐가 등장하기 시작하냐면 먹지 말라고 했는데 만지지도 말라 요렇게 이제 들어옵니다. 뭔가 빠졌고 뭔가 들어왔어요. 자, 요 얘기를 지금 해볼게요. 만지지도 말라. 동산 중앙에 서, 이 나무 두 개가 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아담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안 먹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안 만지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름의 울타리를 친 거예요. 이걸 가지고 뭐라고 평가하냐면 율법의 울타리 이렇게 평가합니다. 나름 먹지 말라 요거 지키게 하기 위해서 먹지 말라 요거 지키게 하기 위해서 만지지도 말라라고 하는 걸 추가했습니다. 자, 이게 나중에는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이 둘 다를 약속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하와가, 하와 입장에서는. 그런데 뱀에 속아가지고 만지지도 말라 요걸 어겨봤어요. 안 죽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미 이것도 율법이라고 생각했는데 약속이라고 생각, 이게 약속은 아니잖아요. 근데 약속이라고 받아들인 거야. 근데 만지지도 말라. 만져보니까 괜찮네? 요거 어기니까 괜찮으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 요것도 어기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요거 지키게 하기 위해서 아주 귀하게 만지지도 말라라고 더 세웠는데, 율법의 울타리를 하나 더 쳤는데 요거 어겨보니까 괜찮네? 문제 안 되네? 이래가지고 요거까지 어기게 되는 도화선 역할을 거꾸로 하게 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사단의 속임수는 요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이 절 삼 절 보면 아주 하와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것을 죽을까 하노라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일부를 삭제하고 또 약속의 일부를 추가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항상 이렇습니다. 사단의 계획은 항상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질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정확하게 붙들지 못하게끔 만드는 것이 사단의 궤계입니다. 결국 그 궤계에 이 하와는 넘어갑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면 그때 이 약속을 어길 때 아담은 어디 있었을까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분명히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이라고 표현했어요. 자, 두 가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하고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이라고 하는 해석. 두 번째는 따먹을 때 옆에 있었다는 거죠. 자, 따먹을 때 옆에 있든지 아니면 나중에 와서 그 소리를 들었든지 간에 하와, 아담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 어? 따먹은데 안 죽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정령 죽으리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 형태로 옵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영적인 죽음, 육신의 죽음, 영원한 죽음으로 부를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죽음은 창세기 이 장 칠 절이 깨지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과 인간이 분리되는 이것이 영적인 죽음입니다. 두 번째 일반적인 죽음은 육신적인 죽음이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아는 죽음이에요. 세 번째 죽음은 뭐냐면 영원한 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영원한 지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와가 먹지 말라고 한 이 약속을 어겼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냐? 이미 이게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눈으로 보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담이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어? 안 죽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은 깊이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이 약속을 주셨을 때 하와가 있었냐? 없었어요. 우리가 오늘 창세기 육 장에서 봐서 알겠지만 하와는 이 말씀 받을 때 없었어요. 하와는 오직 아담을 통해서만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 의미로 하와는 이 약속에 대해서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부분에 대해서 약간 헷갈릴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담은 직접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근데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아담이 자기가 이 말씀을 받았는데 현실은 전혀 정반대의 현실이 벌어지는 거예요. 죽어야 되는데 안 죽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말씀과 현실이 충돌됩니다. 사실은 오늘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계속 넘어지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하나님 허락하신 거예요, 이거는. 왜 그렇습니까? 이런 상황 중에도 말씀을 믿으라. 요걸 요구하시는 겁니다. 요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근데 말씀과 현실이 정반대로 충돌 딱 되니까 아담은 예, 현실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하와는, 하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언약을 놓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아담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믿지 않아서 약속을 놓친 겁니다. 이 표현이 디모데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 한번 볼까요? 내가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릴 줄 알았어. <laughs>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많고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자, 디모데 전서 일 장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일 장 십삼 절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내가 과거에 비방자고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실제로 그래 했거든요. 왜 그랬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내가 그때 안 믿었었고 내가 몰라서 그랬다. 정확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아서 약속을 어긴 아담과 하와의 상태가 지금 바울에게도 있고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은, 창세기 삼 장은 어, 인류의 타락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데 인간 타락 이전에 사단이 존재하고 있었음을 얘기합니다. 이 사단의 속임수에 빠져서 인간이 죄를 범하고 있음을 얘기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에게서 버림받는 일이 벌어지는데요. 자, 하나님의 떠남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확장시켜 보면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고 생명의 원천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사망과 생명을 표현할 때 항상 관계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생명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 생명이 있다. 이렇게 표현해요. 생명이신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 그건 사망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남이란 말은 다른 말로 사망이다, 죽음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사망과 죽음은 뭐와, 이게 사망의 끝에 사망은 뭐냐? 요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남을 사망이라고 하는 표현으로도 쓰도, 쓰고 쓸 수 있고 지옥이라고 하는 표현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에서 왜 인간이 타락했냐고 얘기할 때 요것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원인을 정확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 창세기 삼 장입니다. 근데 창세기가 지나면 누가 창조했는지도 사라지고 창조의 순서도 사라지고 창조의 원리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왜 인간이 타락했는지도 사라집니다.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의사가 병원에 갔을 때 두 가지를 하잖아요. 하나는 진단을 하고 하나는 해답을 주지 않습니까? 이게 사라지면 이 두 가지가 다 사라집니다. 인간을 진단을 못하는 거예요. 인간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진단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전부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부 정신적으로 진단하고 있거나 육신적인 결핍으로 해석합니다. 진단을 이렇게 하니까 답을 다른 쪽으로 주는 겁니다. 돈이 최고다. 아니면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지 못하면 정확한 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가 어디서 출발했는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단을, 사단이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본인이 사단의 자녀인데. 요한복음 팔 장을 한번 볼까요? 요거는 이 프린트물이 없는 겁니다. 요한복음 팔 장, 팔 장 사십사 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너희 마귀에게서 났다. 너희 마귀 자녀다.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이에요. 모든 인류가 여기 빠져 있습니다. 자, 이 시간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을 이 많은 내용을 어, 너무 빈약하게 설명했거나 아니면 제가 설명을 잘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요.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구약 안에서 모세오경이라고 하는 걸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 책인 창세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게 땡입니다. 그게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그리고 그 창조하신 부, 만물을 붙들고 계시고 틀림없이 또 한편으로 심판하실 것인데 그 안에서 특별히 만물을 또 부흥케 하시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이게 일 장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창조하셨는데 인간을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장에는 인간이 얼마나 복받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완벽한, 어떻게 보면 완벽한 환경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창세기 삼 장에는 그 완벽한 환경에서도 인간은 결국 타락했음을 보입니다. 아, 사단에게 속아서 범죄하게 되고 약속을 어기는 범죄를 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서 모든 문제가 왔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창세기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은 창조, 창세기 삼 장은 타락에 관한 내용입니다.